오래간만에 뵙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이렇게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신데
9.
카메라 보고.
하나님의 축복이 은혜가 함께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38절에서 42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잘못 적었다.
누가복음 10장 38절에서 42절까지 말씀인데요.
맞나?
한 절씩 같이 교독하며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체를 모르는 적은 건 적다. 적은 건 적었지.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시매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일단 띄워라. 그거 치우지 말고 띄워라. 괜찮으니까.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실수해도 되니까 그냥 띄워라. 사람들이 못 쓰고 있다 띄워라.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
몇 가지 말하든지 혹은 항복하지 말라고 마리아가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네. 축복으로 이어지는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이 이곳에 살아 역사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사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시기를 원하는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저희들이 선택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귀한 생애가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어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깨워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깨워주시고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셔서 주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사느냐 하는 것은 결국 우리의 삶에 주어진 많은 문제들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선택이 결국은 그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선택이란 인생의 방향과 운명을 결정하는 중요한 한 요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중학교 3학년, 2학년 때 예수를 믿고 여러 가지 인생의 방향 중에 있지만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아, 내가 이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결단한 것이 하나님의 종으로 목사로 헌신해서 내가 살아야 되겠다라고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그 선택이 결국 오늘 나를 만들게 되었고 오늘 그 방향으로 내 운명이 결정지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크고 작은 일이든 우리의 삶은 선택의 연속이고 어떤 것을 선택하든지 그 선택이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덴마크의 철학자인 키에르케고르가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이냐 저것이냐는 선택의 문제다 그랬어요. 선택은 그만큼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앉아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내 마음이 어느 방향으로 내 마음을 내어드리느냐에 따라서 이후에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신명기 30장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내 앞에 두었노니 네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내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그랬어요. 우리 앞에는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저주와 이 두 갈래 길이 놓여져 있습니다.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축복의 인생을 살 수도 있고 내 운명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그런 비참한 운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우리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선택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어지는 그러한 선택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을 가리켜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보면은 다윗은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하나님께서 이 내 뜻을 다윗을 통하여 다 이루리라 그랬어요. 다윗은 여러 가지 어려움과 상황 속에서도 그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했던 그 선택과 그의 인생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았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이 내 마음에 맞은지라 다윗을 통하여 내가 하리라고 계획했던 모든 뜻을 다 이루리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이 땅에 보내실 때에 그냥 보내지 않습니다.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다 이루는 삶이 된다면 그 삶이 진짜 성공이요 축복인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순간순간에 주어지는 믿음의 결단이, 믿음의 선택이 나의 그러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을 가정에 초대하고 마르다는 음식을 준비하는 일로 마음이 분주하였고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아래 앉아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이때 마르다는 그 여동생인 마리아를 비난하면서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내 동생에게 이야기해서 자신이 음식을 준비하는 일을 도와주라고 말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은 이런 말씀을 합니다. 마리아는 더 좋은 편을 선택했으니 그것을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마리아가 선택한 그 선택이 하나 예수님이 보실 때에 더 좋은 편을 선택해서 그 선택한 결과와 축복과 상급이 빼앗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마리아처럼 우리의 삶에도 좋은 것을 선택할 수도 있고 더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순간에 우리가 더 좋은 것을 선택해서 내 선택이 주님의 마음에 맞아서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어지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주님의 인정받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보기로 합니다. 그래서 축복으로 이어지는 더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우리의 관심을 주님께 두어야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마르다와 마리아의 관심은 예수님을 집에 초대했지만 이 두 사람의 관심은 서로가 달랐어요. 마르다는 음식을 준비하는 일에 온통 관심을 두고 일을 하고 분주하고 마음을 쏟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의 관심은 오직 주님께 두고 있습니다. 39절과 40절 말씀을 여러분 한번 주목해서 보세요. 그에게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이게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그의 말씀을 듣고 있는 장면이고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서 그 마음이 분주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님을 맞이하는 풍속에 있어서 마리아의 사역도 그 당시에는 굉장히 좋은 사역입니다. 중요한 일입니다. 마르다는 음식을 준비하는 일에 관심을 쏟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시간이 지나가면은 다시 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일을 놓치고 있다는 거예요.
1세기에 예수님 당시에 집에 손님을 초대합니다. 그러면 여성들의 역할은 그들의 음식을 준비하면서 대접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런 시대의 풍습을 통해서 보면은 마르다가 하는 그 일은 당시에 여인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헌신을 주님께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께서 이 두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은 주님께 관심을 두고 있는 마리아의 선택이 예수님을 위하여 봉사하는 마르다의 선택보다 더 좋은 편을 선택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발견할 수 있을까? 음식을 준비하며 예수님을 대접하는 일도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일하는 일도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모든 일들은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은 지금 이 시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 있을 때에 그 말씀을 듣는 것을 선택하는 그 일이 가장 더 중요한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경영학의 대가인 짐 콜린스라는 분이 좋은 기업을 넘어 위대한 기업이라는 책에서 이런 명언을 남겼어요. 좋은 것은 위대한 것의 적이다. 좋은 것은 더 좋은 것의 적이다. 좋은 일이에요. 주님을 위해 사는 일이 좋은 일이에요. 마르다가 하는 일은 좋은 일이에요. 그러나 지금 더 좋은, 더 중요한 일을 예수님이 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더 중요한 일을, 좋은 일을 선택하기 때문에 더 중요한 일을 놓쳐버리는 어리석음이 없기를 바랍니다. 마리아는 지금 그것을 선택해서 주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마르다보다 더 좋은 것을 선택하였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더 좋은 것을 선택해서 축복으로 이어지는 삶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의 관심을 주님께 두어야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는 여러분의 관심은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초점은 어디를 두고 계십니까? 주님이십니까? 아니면은 주님을 위하여 하는 일입니까? 주님께 관심을 두고 주님께 초점을 둘 때에 더 좋은 선택을 우리가 할 수 있고, 그리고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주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이런 찬송이 있어요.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리 세상 가난은 강보덥고 구속한 주만 보이로다. 누구만 보여요? 나를 보속하신 주님만 보여요. 마음이 어지럽습니다. 세상이 힘듭니다. 그 세상 속에서 마음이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 속에서 예배에 왔습니다. 그 풍랑 속에 있다 할지라도, 마음이 복잡하다 할지라도 우리의 관심이 주님께 두면은 오직 주님만 보이고 내 마음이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이 기쁨이 찰 수 있다라는 거야. 우리의 신앙의 초점은 주님께 두어야 더 좋은 선택을 하여서 주님의 축복으로 이어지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고 그의 믿음이 우리들에게 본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뭐냐면은 그의 모든 관심과 초점을 예수님께 두었기 때문이에요. 빌립보서 3장 13절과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표대를 향하여 앞에 있는 부르심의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라. 뒤에 있는 일, 오직 한 일. 지금까지 바울이 지금 서 있습니다. 현재 바울이라는 사람이 서 있어요. 그 이전까지 했던 바울의 성공, 바울의 역사, 바울이 했던 놀라운 하나님의 사역들이 있습니다. 그 뒤에 것은 다 잊어버리고 지금도 여전히 주님께만 초점을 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목표로 두고 그의 신앙이 달려간다고 그랬어요. 그런 주님께만 관심이 있으니까 내가 했던 일에 대해서 자랑하지 않고 내가 했던 일에 대해서 교만하지 않고 앞으로 주님을 더 닮아가기 위한 그런 삶을 향하여 쫓아가더라라는 거예요. 우린 과거의 상처에 얽매여서 오늘 주님과의 관계를 놓쳐버릴 수가 있습니다. 내가 했던 좋은 일들을 내 마음속에 남겨둠으로 인해서 오늘 주님을 위해서 주님께 초점을 두고 주님의 음성을 놓쳐버릴 수가 있어요. 우리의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관심입니다. 모세가 애굽의 모든 보화를 버리고 왕궁의 모든 것을 버리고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광야의 길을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은 성경에 보니까 그의 관심이 왕궁에 있는 것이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하늘에 있는 것을 바라봤기 때문에 가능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여러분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두어야 될까요? 골로새서 3장 1절과 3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리심 구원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라. 우리의 생명이 그 위에 다 감추어져 있다는 거예요. 위의 것을 추구하고 우리의 관심이 거기에 생각하고 그것을 추구하는 삶이 되면은 오늘 더 중요한 주님의 축복으로 이어지는 선택을 하면서 나의 삶이 주님의 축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영국의 마이어라는 목사님은 신앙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해서 결정하는 것이다. 어떤 일이든 그것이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하나님을 위해서 더 좋은 것을 선택하여 결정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다라는 거예요. 내 자신의 욕심이나 욕망이나 나의 하고 싶은 일이 아니고 바로 주님이 기대하는 그 일, 그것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관심을 둘 때에 마리아처럼 더 좋은 것을 선택하여서 그 선택의 축복이 빼앗기지 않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리라 믿습니다. 축복으로 이어지는 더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번째로는 주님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님의 마음을 알아야
주님의 마음을 알아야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다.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다.
마르다가 많은 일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주님께서는 마르다를 칭찬하지 아니하고 주님 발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는 마리아를 칭찬하고 그의 선택이 더 좋은 선택을 하였다고 주님께서 인정하였을까요? 마르다는 지금 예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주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왜요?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이 지금 무엇을 원하는지, 주님이 지금 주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니까 주님을 위해서 하는 그 일에만 분주한 거예요. 근데 이게 그 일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지금 음식을 먹는 것보다 지금 주님이 뭘 하고 있어요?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주님이 가만히 앉아 계셨더라면 마르다의 선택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주님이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하고 있을 때에 그 말씀을 듣는 것을 선택하고 있는 이 마리아의 선택을 예수님은 더 좋은 것을 선택했다라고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마음이 분주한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일하면서 형제를 비난하거나 주님을 멸시하거나 불평하면서까지 봉사하는 것을 주님은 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의 마음이 염려하고 근심하면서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을 원치 않아요. 그럼 주님은 뭘 원할까요? 42절에 보니까 몇 가지만 하든지 혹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그렇게 나누어진 마음으로 자기 자신을 주체하지 못하고 그리고 방황하는 보다 몇 가지만 하든지 주님이 지금 원하는 그 한 가지 일에만 초점을 맞춰서 다른 것을 모두 포기한다 할지라도 주님이 지금 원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뜻이 지금 뭔가를 하시기를 원하는데 그 한 가지에만 초점을 맞춰서 집중할 수 있다면은, 그것을 선택할 수 있다면은 그것이 주님의 축복으로 이어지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 예수님이 지금 뭔가 말씀을 하고 있어요. 주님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 지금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라고 여러분 생각하고 계십니까? 아마 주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는 것이겠죠. 그러면은 다른 것을 포기하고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 더 좋은 선택이다. 마리아는 주님의 그 마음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식을 만드는 일을 하다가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있으니까 모든 것을 제쳐두고 말씀을 듣는 것을 먼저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이런 마리아의 선택이 더 좋은 선택을 하였다라고 칭찬하는 것입니다. 축복으로 이어지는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주님의 마음을 알아야 가능하다. 여러분 어떤 것을 선택할 때 어떤 기준에 따라서 선택을 하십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해서 내 자신을 헌신하고 드리고 계시는가요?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하기를 원하는 것, 그것을 선택해서 일을 하고 계십니까? 지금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가요? 여러분 그것을 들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선택할 때에 영원히 빼앗기지 않는 그런 가치 있는 순간을 내가 축복으로 붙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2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유월절 엿새 전에 다시 한 번 더 베다니라는 동네로 지나가게 됩니다. 이때 마르다와 마리아가 어떻게 주님을 또 섬기는지 여러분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여전히 마르다는 예수님이 오니까 또 음식을 만드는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12장에 여기서부터는 마르다의 태도가 달라져요. 음식을 준비하는데 마르다는 더 이상 불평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분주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은사로 주님이 오실 그때에 마르다는 음식을 준비하는 데 최선을 다해서 조용히 섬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며칠 전에 있었던 이 사건을 통하여 그의 섬기는 태도가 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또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집으로 쫓아가서 자기가 아끼고 있는 비싼 향유를 가져다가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깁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왜 허비하느냐? 왜 그 귀한 것을 낭비하느냐? 왜 쓸데없는 일을 하느냐? 그것을 팔아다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면은 더 많은 좋은 일을 할 수 있지 않느냐? 그러나 예수님이 마리아의 섬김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가 하면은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고 있다. 그뿐만 아니고 똑같은 사건을 다루고 있는 마가복음 14장에서는 저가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서 나의 장례를 준비하고 있다 그랬어요. 마리아의 섬김, 마리아는 그 예수님의 장례를 섬기기 위해서 그 일을 하는 것은 아니에요. 지금 베다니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마음에 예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하기를 원하는 마음에 들었는데 그가 가지고 있는 귀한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의 발에 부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마리아의 이 섬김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해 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저가 내 장례를 준비합니다. 성경이 어떻게 이어지고 있습니까? 그 다음에 예수님이 유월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습니다. 그리고 장사 지내게 됩니다. 안식일이 지나기를 예수님을 사랑하는 수많은 여인들이 자신의 향유를 가지고 안식일이 지나기를 기다리다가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그 향유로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를 붓기 위해서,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향을 붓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고 계시지 않았어요.
기회가 지나가 버립니다. 예수님의 시체에 장사를 위해서 향유를 부은 사람은 유일하게 마리아였어요. 마리아가 어떻게 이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이 기회를 붙잡을 수 있었을까요? 성경을 아무리 찾아봐도 어떻게 이 기회를 붙잡을 수 있었을까? 마리아의 했던 태도와 그의 모습을 보면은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마리아가 며칠 전에 뭘 하고 있었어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하여 지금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주님이 지금 하고 계시고 주님을 통하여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그래서 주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마리아는 생각했을 거예요. 며칠 전에 마리아와 마르다의 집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주님이 말씀하고 있었어요. 그때의 마리아는 주님의 발치에 앉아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이 사건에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 누가복음 9장 51절 이후로 보면은 그때부터 예수님은 승천하실 때가 가까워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때부터 말씀하실 때마다 예루살렘에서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죽은 후에 사흘 만에 부활할 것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아마 마르다와 마리아의 집에서도 주님이 이 말씀을 하지 않았을까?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마리아는 주님께 집중을 합니다. 그의 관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믿은 마리아가 지금 내가 베다니라는 동네로 예수님이 스쳐 지나가는데 그럼 이 순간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했을 거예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지금 지나가십니다. 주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자기 집에 있는 옥합을, 귀한 옥합을 가져다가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에 붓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을 알 때에 이렇게 우리가 좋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좋은 선택. 그래서 주님의 마음을 알아야 축복으로 이어지는 더 좋은 선택을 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다. 요한복음 6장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따라왔어요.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워서 딱 이 따라온 이 사람들이 배가 고프기 시작하는 거예요. 배가 고프. 예수님이 뭘 하기를 원하냐면은 이 군중들에게, 말씀을 듣기 위해서 쫓아온 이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남자만 5,000명, 어린아이까지 합치면 10,000명이 넘겠죠. 여자와 어린아이 합치면 10,000명이 넘습니다. 주님의 마음은 이들을 긍휼히 여겨서 먹을 것을 주고 싶어요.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랬어요. 어떤 제자들은 계산을 해보니까 우리가 이런 돈이 있어도 부족합니다. 마을에 가서 사도 부족합니다. 이야기했어요. 그때 안드레가 한 소년이 가지고 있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예수님께 갔어요. 이 아이에게 이야기했겠죠. 주님이 지금 먹을 것을 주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이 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예수님이 원하실 때에 예수